어, 어서 와. 몇 명? 세 명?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전, 아, 저는 일단 비가 오면 뭔가 옛날 감성이 느껴져가지고 어, 소주랑 맥주보다는 좀 막걸리가 더 땡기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말하면 될까요? 비오는 날에 매우 축축한 느낌이 들고 배가 고프고 바삭한 게 땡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이 좀 땡겨서 막걸리랑 같이 마시고 싶은 전이 땡겨요.
아, 저는 막걸리를 안 먹어서 잘 모르겠어요. 전 소주밖에 안 먹어요. <laughs>
비 오면 약간 비 떨어지는 소리에 맞춰서 어, 전이랑 그런 부침개 같은 게 생각나는데 전이랑 부침개는 소주나 맥주보다 막걸리가 더 맛있어서 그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.
구독, 좋아요. 아니, 왜 이주일이야?
병점에서 다닌 술집들 중에 솔직히 전에 맛집은 여긴 것 같아요. 여기밖에 안 오는 것 같아요. 비오는날에 전 먹을 때는 여기밖에 안 와요. 그렇지 않아?
맞아요.
<laughs>
네, 비오는날 막걸리가 땡기는 이유는 비 올 때는 막걸리가 최고기 때문이죠. 종로전 최고입니다. 앞으로 종로전 많이 오세요.
어, 소주보다 덜 쓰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
비오는날 막걸리? 말이 필요합니까? 진짜 이 종로전 오시면 진짜 비오는날 막걸리라는 말이 진짜 새삼스레 나올 겁니다. 진짜 믿으십시오. 종로전 믿으십시오. 종로전.
달고 소주보다 맛있고 그래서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비 오는 날엔 종로전. 여기 누나들이 다 잘 해주기 때문에 여기 와서 막걸리에 전이면 비 오는 날에도 몸이 따뜻해집니다.
안녕하세요. 비오는날 막걸리가 땡기는 이유 뭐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은 솔직히 이제 비 오는 소리랑 그 전을 부치는 소리가 비슷비슷하잖아요. 근데 또 전을 먹으면은 막걸리를 잊을 수가 없죠. 인정하죠? 인정? 어, 인정?
비 오는 날엔 종로전이랑 전이, 전이랑 막걸리가 최고죠. 종로전 화이팅!